여보, 또 야근이에요? 지난달에도 응급실 갔잖아요. 그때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또 그러면 어쩌려고요?
괜찮아. 난 아직 버틸 수 있어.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하면 노후는 걱정 없이 살 수 있잖아.
혹시 이런 대화 직접 나눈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변에서 들어본 적 없으신가요? 젊을 땐 몰랐는데 오십이 넘어가면 확실히 보입니다. 열심히 할수록 몸은 무너지고 관계는 멀어지고 생활은 나아지지 않고 존중은커녕 대접조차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년의 삶을 지혜롭게 설계하는 노후 지혜 설계 전문가 정은정입니다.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더 열심히 했는데 왜 더 힘들어지죠?
네, 불편하지만 인정해야 합니다. 오십 이후 여러분이 쏟는 노력 중 절반은 사실 헛수고입니다. 아니, 더 솔직히 말하면 그 절반이 여러분의 인생을 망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잠깐 오늘 말씀 끝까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세요. 오늘 영상이 당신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가요?
네, 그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의미는 다릅니다. 노력 자체가 필요 없는 게 아닙니다. 애써야 할 부분이 있고 과감히 버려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경계를 모르면 몸만 망가지고 돈은 돈대로 새나가고 관계마저 무너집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오십 세 이후 왜 힘을 빼고 노력을 줄여야만 인생이 풀리는가? 이 네 가지 영역만 정리하면 억지 노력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병원비 줄이고 존중받고 돈도 지키면서 오히려 대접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생 이막을 편안하고 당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비밀을 열어보겠습니다. 아마 예상 못하실 겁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노력의 역설. 더 뛰면 뛸수록 오히려 잃는다입니다. 우리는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학창시절 공부, 취업전쟁, 결혼과 내 집 마련, 자녀 교육까지 삼십 년을 수만 번 고르지 못하고 등 떠밀리듯 달려왔죠. 아이들만 독립하면 좀 쉬겠지. 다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노후 준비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제이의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게다가 예전처럼 자녀 결혼, 집, 혼수까지 부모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다 보니 부업에 뛰어들고 무리한 투자와 창업, 자격증 도전, 끝없는 야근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결과는 뻔합니다. 몸은 과로로 무너지고 가족과는 갈등이 깊어지고 돈은 모이기는커녕 불안만 커집니다. 실제로 부업과 투자에 올인했다가 건강도 잃고 빚만 남은 육십 대 분들을 상담에서 자주 만납니다. 오십 이후에도 예전 방식대로 달리면 결국 남는 건 빚과 병원비뿐입니다. 이게 바로 노력의 역설입니다. 당신이 계속 같은 방식으로 달린다면 다음 순서는 당신 차례일 수도 있습니다. 잠은 억지로 애쓸수록 더 뒤척이게 되고 행복은 억지로 잡으려 들수록 손에서 빠져나가고 성공은 무리해서 매달릴수록 오히려 멀어집니다. 노력도 똑같습니다. 무작정 더할수록 결국 손해만 커지는 거죠. 그래서 오십 이후의 노력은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당연히 지켜야 할 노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자녀 세대는 부모 덕만 바라지 않고 스스로 준비할 만큼 더 성숙하고 자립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노력을 피할 수 없다면 현명하게 살면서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당신이 살고 가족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무조건 달리기가 아니라 어디에서 힘을 빼야 하는지를 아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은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에너지 다이어트. 매주 불필요하게 힘 빼는 일 하나씩 줄이십시오. 예를 들어 억지로 참석하는 모임 하나만 줄여도 몸은 가볍고 돈은 아낄 수 있습니다. 계속 붙들면 결국 체력도 돈도 동시에 새나갑니다. 둘째, 수입 삼 구획. 생활비, 안전자산, 자유자산으로 자동 분리하십시오. 이렇게 해야 불안할 때 함부로 꺼내 쓰지 않고 지켜야 할 돈은 반드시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번 돈도 금세 허공으로 날아갑니다. 셋째, 건강 삼, 칠, 삼십 법칙. 매일 삼 킬로미터 걷기, 일곱 시간 숙면, 하루 삼십 분은 스크린을 꺼두기. 이건 단순 습관이 아니라 보험입니다. 놓치면 노후 자금은 병원비로만 사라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십 이후는 무조건 열심히가 답이 아닙니다. 꼭 필요한 최소한의 노력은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힘 빼고도 살아남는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인생 이막은 더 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더 현명하게 힘을 빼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돈보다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가족 안에서 존중을 잃는 겁니다. 두 번째 비밀. 관계와 존중, 간섭을 줄여야 존중이 늘어난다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 실수를 반복합니다.
자녀가 취업하면 이 회사보단 저 회사가 낫지 않니? 결혼하면 배우자는 이런 점이 부족하지 않니? 손주가 태어나면 내가 키운 방식이 맞다 하면서 자꾸 끼어듭니다. 처음엔 도와주고 싶다는 진심이었지만 돌아오는 건 고마움이 아니라 갈등입니다. 그리고 이때 부모 마음은 서글프게 무너집니다. 내 진심이 왜 이렇게 부담이 될까? 이 외로움이 존중을 잃는 첫 순간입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큰 문제, 바로 황혼 육아입니다. 엄마, 이번 주도 애 좀 봐주세요. 아버지, 주말에 애 데리고 좀 있어주세요. 당연히 내 자식의 부탁이니 안 들어줄 수가 없죠. 처음엔 귀엽고 기뻐서 웃으면서 봐줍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체력은 바닥나고 팔, 다리, 어깨, 허리 안 아픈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생활비 아껴둔 것도 병원비로 줄줄 새어나갑니다. 더 안타까운 건 결국 부모님은 당연히 해주셔야죠 라는 말까지 듣게 되는 겁니다. 존중은커녕 대접마저 사라집니다. 손주가 예쁘고 자식이 걱정돼서 나선 일이 결국 내 몸과 노후를 무너뜨리고 자식에게도 부담이 되는 역설이 됩니다. 이때 부모는 속으로 이렇게 절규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든데 아무도 몰라주는 걸까?
또 있습니다. 경조사 비용. 형편상 삼만 원만 내도 벅찬데 남들 눈치 때문에 억지로 오만 원, 십만 원 채워 넣습니다. 그러고는 있어 보이려고 애쓴다는 소리나 듣고 집에 돌아와서는 생활비를 어떻게 줄일지 머리 싸매야 합니다. 결국 남 눈치 보느라 내 삶이 무너지는 겁니다. 쓸데없는 노력의 최악의 예죠. 그리고 가장 민감한 문제, 상속입니다. 아직 멀었는데 뭘 그런 걸 미리 정해. 이렇게 미루다가는 가족이 산산조각 납니다. 형제끼리 등 돌리고 부모 재산을 두고 얼굴 붉히는 건 순식간입니다. 심지어 부모 살아계실 때부터 엄마 아파트는 누구 줄 거예요? 아버지, 저 땅은 제 이름으로 미리 해두면 안 돼요? 이런 얘기까지 꺼내는 자식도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간섭할수록 멀어지고 힘을 뺄수록 존중이 쌓입니다. 존중은 요구해서 얻는 게 아니라 내가 지킬 선을 지킬 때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구체적인 방법 네 가지 알려드립니다. 첫째, 거절 사 단계 원칙. 거절에도 기술이 있습니다. 상황, 이유, 양해, 대안. 이 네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지금은 몸이 안 좋아서 첫째 상황, 무리하면 더 아플 수 있어. 둘째 이유, 정말 미안한데 이번엔 못해. 셋째 양해. 대신 이번 주엔 도와줄 사람을 같이 찾아보자. 마지막으로 대안. 거절은 상대를 밀어내는 게 아닙니다. 나를 지키면서 관계를 지켜내는 기술입니다.
둘째, 경조사 상한제. 체면 때문에 억지로 쓰다 보면 생활비가 무너지고 마음이 쓰라립니다. 그래서 가족끼리 미리 한도를 정하세요. 가깝지는 않지만 참석은 해야 할 관계는 삼만 원, 가까운 지인은 오만 원, 그리고 형제의 가족과 관련된 자리는 십만 원. 직접 형제 일은 상황에 따라 조금 더 쓰면 되는 거고요. 내 형편에 맞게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비상금 통장 하나 만들어 경조사 용도로만 쓰십시오. 그러면 일이 닥쳤을 때 허둥대지 않고 남들 눈치 보며 쓸데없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손주 돌봄의 현실적 기준. 맞벌이하는 자식들 생각하면 무작정 거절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간과 범위를 정확히 정해야 합니다. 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만 가능하다. 그 외 시간은 힘들다. 처음엔 자식들이 어색함과 서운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자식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내 상황을 알려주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자식들을 도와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반드시 보상받는 겁니다. 교통비, 식비, 건강보조까지 포함해서요. 돈은 존중의 언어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이 한마디가 당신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넷째, 상속 원칙. 자식들에게 단호하게 말해야 합니다. 내 돈은 내가 쓴다. 너희가 결정할 일이 아니다. 상속은 단순히 돈을 나눠주는 게 아닙니다. 돈을 다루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 아껴만 살다가는 삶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즐겁게 건강하게 쓰는 모습이 곧 자식에게 최고의 유산이 됩니다. 그리고 훗날 물려줘야겠다는 생각으로 돈 아낀다고 집안에만 있고 아파도 병원 한번 제대로 못 가는 부모의 뒷모습. 자식들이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너집니다. 우리 부모님은 평생 나만 위해 살다 가시는구나. 이 죄책감이 자식을 더 아프게 만듭니다. 부모가 존중받지 못하면 자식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마음 품고 계신 부모님들 참 많습니다. 한평생 자식을 위해 희생만 해온 분들이지요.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지금 같은 마음으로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마음을 바꾸셔야 합니다. 없는 척 참고만 사는 부모는 안쓰럽고 연민의 대상이 될 뿐입니다. 그러나 당당하게 누리고 즐기며 사는 부모는 끝까지 존경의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자식 눈치 보며 참고만 사는 시대가 아닙니다. 당신이 어떻게 사느냐가 곧 자식의 미래입니다.
부모의 뒷모습이 자식에게는 최고의 교육이자 가장 값진 유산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 재산은 공평하게, 투명하게 문서로 남기십시오. 단 절대 미리 공개하지 마십시오. 그 순간부터 자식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간섭을 줄이고 내 뜻을 명확히 밝히는 것. 그게 존중받는 인생을 만드는 비밀입니다. 경계가 명확한 어른이 끝까지 존중받는 어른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더 많은 분들을 무너뜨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과로예요. 특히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갉아먹는 그 마음 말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비밀, 행복의 함정, 비교할수록 불행해진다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내 친구는 연금이 많다는데, 옆집은 애들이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부모한테 여행도 보내주고 새 차도 사줬다는데, 저 사람은 여행도 다니고 집도 두 채라는데, 이 비교의 마음이 내 웃음을 앗아갑니다. 은행 잔고는 그대로인데 마음속 잔고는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 비교가 끝이 없다는 겁니다. 돈을 모아도 건강을 챙겨도 자식이 잘 되어도 항상 누군가는 나보다 더 낫다는 생각 때문에 만족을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있던 행복도 다 사라집니다. 손주랑 웃으며 놀다가도 남들은 해외여행 다닌다는데 하고 한숨 쉬고 새 집으로 이사 와놓고도 남들 아파트는 더 크다는데 하고 내 집이 작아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은 잃어버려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비교 때문에 스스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는 마음의 도둑입니다. 내 안의 행복을 가장 먼저 훔쳐가는 도둑이지요. 노력은 나를 지치게 만들지만 비교는 나를 무너뜨립니다. 특히 비교하는 마음에 매달려 노력하는 건 가장 쓸데없이 나를 갉아먹는 짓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까지 아프게 하는 짐이 되지요. 한마디로 다 같이 힘들어지자고 노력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십 이후의 행복은 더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비교를 줄이는 데서 시작된다. 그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제가 권해드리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비교 에스엔에스 다이어트. 하루 삼십 분이라도 스마트폰을 끄고 눈앞에 가족과 대화를 나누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 뭐가 힘들었어? 무슨 일이 즐거웠어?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순간이 남들 집 잘 나가는 소식보다 훨씬 더 큰 행복을 줍니다. 그렇게 대화하다 보면 오히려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이미 남들보다 더 행복한 시간을 살고 있구나. 둘째, 나만의 만족 리스트. 매일 밤 내가 가진 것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걸었다. 아침에 손주가 웃어줬다. 내가 아끼는 집에서 따뜻한 밥을 먹었다. 이렇게 적다 보면 신기하게도 깨닫게 됩니다. 가진 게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 이미 가진 게 많다는 걸요. 그리고 그 순간 마음은 서서히 치유됩니다. 셋째, 마음의 친구 정리. 만나면 늘 비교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내 마음이 괴롭다면 굳이 이어갈 필요 없습니다. 대신 나를 응원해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관계에 시간을 쓰세요. 그게 바로 마음의 자산이 됩니다. 마음을 갉아먹는 비교는 멀리하고 마음을 채워주는 관계만 남기면 됩니다. 그 순간 남보다 뒤처진 내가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인 나 자신이 다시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오십 이후의 행복은 비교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비교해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게 곧 나이 든 뒤에도 무너지지 않는 인생의 품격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비밀. 성공과 자존감은 여유와 놀이에서 나온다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남들은 집도 넓고 차도 좋은데 나는 왜 이렇게 뒤처진 기분이 들까? 혹시 나만 멈춰 있는 것 같고 세상은 나 빼고 다 앞서가는 것 같은 그런 허무함이 밀려올 때 있지 않습니까? 이건 단순한 비교 심리가 아닙니다. 퇴직 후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마음에 사로잡힙니다. 주변을 의식하다 보니 체면을 지키려고 억지로 새로운 목표를 세우죠. 자격증을 따야 할 것 같고 작은 가게라도 창업해야 할 것 같고 심지어 투자를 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처음엔 의욕 같지만 어느 순간 지쳐버립니다. 남들이 하는 걸 따라가느라 내 삶은 무너지고 이 나이에 뭐라도 해야 한다는 불안만 더 커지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불안과 강박에서 시작한 노력은 정작 성취도 자존감도 채워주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새로운 배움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나이 들어서도 배우고 성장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계 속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외로움을 달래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건 결국 배움에서 나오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취는 억지 노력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진짜 성취는 여유에서 나옵니다. 젊을 때는 성취만 쫓아도 괜찮았습니다. 그게 자기 가치를 증명하는 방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나이 들수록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누가 더 치열하게 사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잘 놀고 누가 더 여유를 누리느냐. 거기서 인생의 승부가 갈립니다. 자존감은 억지 성취에서 오지 않습니다. 웃고 즐기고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하는 그 순간에서 비로소 채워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여유와 놀이는 어떻게 자존감을 회복시킬까요? 저는 상담 중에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납니다. 퇴직 후 동호회에 들어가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기 시작한 분이 계셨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 무슨 여행이냐 하던 분이었는데 버스 안에서 노래 부르고 산책하며 수다 떨다 보니 얼굴빛이 달라지고 삶의 활력이 확 살아나더군요. 또 어떤 분은 배우자와 함께 작은 텃밭을 가꾸셨습니다. 아침마다 흙을 만지고 씨앗이 자라는 걸 보면서 예전엔 느껴보지 못한 잔잔한 행복을 찾으신 겁니다. 그리고 동네 주민센터에서 합창, 그림, 춤을 배우는 분들도 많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 그림을 완성한 순간, 춤추며 웃는 순간, 내가 다시 청춘이 된 것 같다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노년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힘입니다. 무언가를 더 성취해야 한다는 강박이 아니라 잘 놀고 잘 웃는 경험 속에서 삶의 의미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실천 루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십 대 팔십 역산. 파레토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어렵게 들릴 수 있죠. 쉽게 말하면 내 노력의 이십 퍼센트가 성과의 팔십 퍼센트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성과를 만드는 이십 퍼센트만 뽑아내는 거예요. 목표를 여러 개 세우지 말고 딱 하나만 정하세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는 핵심 활동 세 가지만 남기면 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지키겠다가 목표라면 핵심 활동은 매일 삼십 분 걷기, 하루 일곱 시간 수면, 주 이 회 근력 운동. 딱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노력은 줄이고 진짜 효과가 나는 핵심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여유가 생기고 성과도 훨씬 커지는 거죠. 둘째, 무의 구십 분. 말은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말하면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만들라는 뜻입니다. 하루 구십 분은 일부러 비워두세요. 창밖 바라보며 멍 때리기, 근처 공원 산책하기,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고 눈 감고 듣기. 이건 단순한 노는 시간이 아닙니다. 뇌와 마음이 회복되는 치유의 시간이 됩니다.
여기에 가벼운 놀이까지 더하면 효과는 두 배. 산책 중 꽃사진 찍기, 음악 들으며 따라 부르기 같은 것들입니다. 셋째, 작은 공개 백 일. 공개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즐기는 취미나 놀이를 누군가와 조금씩 나누는 겁니다. 오늘 찍은 사진을 가족 단톡방에 올리기, 그린 그림을 동네 모임에 보여주기, 짧게 쓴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이렇게 백 일만 해보세요. 자존감이 차오르고 주변에서도 멋지다, 부럽다라는 인정을 받게 됩니다. 넷째, 재능기부 봉사. 내가 배운 걸 나누면 의미가 커집니다. 피아노 배운 분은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요리 잘하는 분은 어르신 모임에서 한 끼를 대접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눔을 실천하면 연결되고 존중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놀이 포트폴리오. 아주 쉽습니다. 취미, 여행, 배움, 친구. 이 네 가지 중 최소 두 개는 선택하세요. 그리고 주 일 회 놀이 약속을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화요일은 친구와 바둑, 주말은 배우자와 등산. 달력에 놀이를 일정으로 박아두세요. 이건 의무가 아니라 내 인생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보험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유가 실력이고 실력이 존중을 부릅니다. 나이 들어서는 누가 더 열심히 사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잘 노느냐가 인생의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네 가지 비밀을 나눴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노력의 역설, 더 뛸수록 잃는다는 것. 둘째, 관계와 존중, 간섭을 줄이고 자식과 선을 확실히 지키며 나눔으로 관계를 채울 때 진짜 존중이 늘어난다는 것. 셋째, 행복의 함정, 비교할수록 불행해진다는 것. 넷째, 성공과 자존감, 여유와 놀이에서 나온다는 것. 혹시 마음이 무거우셨나요? 내가 그동안 괜히 힘만 뺀 게 아닐까? 내가 잘못 살아왔나? 지금이라도 이렇게 살기엔 늦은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순간 마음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새로운 출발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 가장 큰 실패는 돈을 못 모은 게 아니라 웃음을 잃은 것이다. 돈은 다시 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잃어버린 웃음은 삶 전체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쓸데없는 노력 말고 나를 살리고 내 가족을 지키는 노력으로 바꾸십시오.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 속도를 찾으십시오. 간섭으로 갈등 만들지 말고 존중으로 관계를 지키십시오.
억지 성취에 매달리지 말고 여유와 놀이로 자존감을 키우십시오. 물론 이런 생각도 드실 겁니다. 저건 결국 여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아닌가? 나는 하루 벌어 하루 사는데 무슨 놀이와 여유냐? 노력하지 않으면 노후에 더 불안해지는 것 아닌가? 네, 맞습니다. 당연한 의문입니다. 없는 살림에 놀기만 한다면 그건 분명 위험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놀이라는 이름으로 무책임하게 살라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놀이와 여유는 돈을 쓰는 소비가 아니라 삶의 태도와 방식입니다. 돈이 많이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대화하는 것, 작은 텃밭을 가꾸는 것, 주민센터 프로그램에서 함께 노래하고 춤추는 것. 이런 건 큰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살아야 마음이 회복되고 마음이 회복돼야 다시 경제를 지킬 힘도 생깁니다. 여러분, 결국 인생은 단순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건 돈의 부족이 아니라 웃음을 잃는 것입니다. 진짜 부자는 통장 잔고가 두둑한 사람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여유롭게 웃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상담 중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 가장 큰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다시 일어서려는 용기를 잃는 것이다. 오늘 마음을 바꾸는 순간 그게 곧 새로운 출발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돈은 잃어도 다시 모을 수 있지만 웃음을 잃으면 인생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러니 제발 웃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웃음이 곧 당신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잊지 마십시오. 여유가 실력이고 실력이 존중을 부릅니다. 결국 잘 노는 사람이 이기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바로 시작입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은 더 살아야 합니다. 이제는 나이 들어서 그래가 아니라 나이 들어서 더 행복하다라는 말을 스스로 증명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지금 같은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는 등불이 됩니다. 함께 목소리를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제겐 큰 힘이 됩니다. 이곳은 늙어가는 길이 아니라 익어가는 길입니다. 당신의 삶에 지혜를 더하고 마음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는 공간, 신바람 지혜길입니다. 언제나 진정성 있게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당신의 하루에 조용히 머무는 작은 평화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평화가 당신의 내일을 단단하게 지켜줄 겁니다. 감사합니다.